네, 우리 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역대하 12장 중심으로 해서 11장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9장에서 솔로몬의 이야기가 끝나고요. 그 다음에 10장부터는 분열왕국 이야기가 시작이 되죠. 솔로몬의 뒤를 이어서 르호보암이 왕위를 물려받았으나 북쪽의 열 지파가 배반을 하고 여로보암을 중심으로 따로 나라를 세웁니다. 그래서 남쪽에는 르호보암을 중심으로 유다가, 북쪽에는 여로보암을 중심으로 이스라엘을 세우게 됩니다. 역대기에서는 남유다보다는 북이스라엘의 배반이 분열왕국의 원인임을 말하고 있죠. 역대기가 남유다 중심으로 그리고 있다는 특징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남유다가 정통성 있는 왕국이다라는 것을 다방면에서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1장, 12장은 르호보암 시대의 일들이 주로 나오고 있는데요. 우리는 이제 12장을 읽었지만 11장과 12장을 짝으로 해서 읽으시면 좋습니다. 11장은 르호보암이 하나님께 순종하였다는 기록, 그리고 더불어서 남유다가 안정된 상황이었다라는 걸 기록하고 있고요. 12장은 르호보암이 타락하게 되었고 남유다는 애굽왕의 침공으로 어려움을 겪었다라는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대조적으로 되어 있죠. 11장과 12장이. 좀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면 역대하 11장은 르호보암의 순종과 남유다의 안정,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11장 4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왕국이 분열된 직후에 르호보암은 북이스라엘 여로보암과 전쟁을 준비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전쟁을 중단해요. 하나님 명령을 듣습니다. 르호보암은 유다와 베냐민 지파의 성읍들을 요새화하고 군사와 식량을 비축해서 남유다의 방어를 강화합니다. 이제 5절부터 12절까지 기록이고요. 13절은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이 레위인과 제사장들을 내쫓습니다. 여로보암이 크게 잘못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레위인과 제사장들을 내쫓아요. 그러자 그들이 남유다로 내려와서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섬깁니다. 이로 인해서 남유다의 신앙적 기반이 더욱더 견고해집니다. 그리고 남유다는 번영한다라는 얘기예요. 17절에는 르호보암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는데 그렇게 순종한 3년 동안 남유다는 안정과 번영을 누린다라고 기록을 하죠. 르호보암은 자신의 아들들을 각 성읍에 배치하고 왕권을 강화합니다. 자, 이렇게 태평성대 같은 3년을 누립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 3년간 그런 시간이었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12장으로 넘어가는데 12장에 가면 다른 분위기입니다. 한번 12장 보십시오. 1절을 보시면 르호보암은 강한 왕이 되고 나라도 견고하게 세웠습니다. 그러자 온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의 가르침을 저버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두 개가 같이 나오는 게 참 안타깝죠. 견고하게 세워졌는데, 강한 왕이 되고 견고하게 세워졌는데 그러자 여호와의 가르침을 저버리기 시작했다는 거죠. 우리식으로 하면 이제 좀 성공하자, 부유하게 되자, 부자가 되자, 돈을 좀 벌자. 하나님의 가르침을 저버리기 시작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르호보암이 교만해졌죠. 나라가 견고해지자 르호보암과 유다 백성은 여호와 율법을 버리고 우상 숭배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2절. 이집트 왕 시삭이 침공을 합니다. 역대기 저자는 이집트의 침공과 르호보암의 교만을 연결시킵니다. 하나님은 르호보암의 타락에 대한 징계로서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침공하게 된 것이다. 그렇게 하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9절을 보시면 시삭은 성전과 왕궁의 보물을 약탈해 갑니다. 유다 백성은 이집트 공격에 자신들이 배반한 것임을 이제 알게 됩니다. 스마야 선지자가 와서 그 얘기를 하죠. 예언을 합니다. 그러자 그들은 회개합니다. 여호와께서 옳은 일만 하십니다. 이렇게 이제 6절에 보시면 회개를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렇게 르호보암과 유다의 지도자들이 겸손히 회개를 하자 하나님도 돌이키시죠. 그래서 7절을 보시면 하나님은 유다가 잘못을 뉘우치는 모습을 보시고 그들에 대한 완전한 멸망까지는 가지 않도록 조치하신다라고 하죠. 하마터면 완전히 망할 뻔한 일이었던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나 완전히 돌이켰다고 해서 완전히 멸망까지는 안 간 것이지만 여전히 어려움을 겪습니다. 유다는 이집트의 속국이 되어서 조공을 바치게 됩니다. 8절에 나오죠. 그러면서 자신들이 잘못한 걸 이제 깨달아 갑니다. 게다가 이들은 온전한 뉘우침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14절을 보시면 르호보암은 무슨 일을 할 때든지 여호와의 뜻을 여쭤보지 않고 악한 일을 했습니다. 11장에서 기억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침공하지 말라라고 얘기하자 그 말씀을 듣고 그대로 침공하지 않잖아요, 북이스라엘을. 근데 지금은 르호보암은 무슨 일을 할 때 여호와의 뜻을 묻지 않습니다. 아예 시작부터 묻지 않고 악한 일을 행한다. 그래서 르호보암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지 못했습니다. 11장 12장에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게 뭘까요? 12장 12절에 보시면 이 11장 12장을 이렇게 꿰뚫을 수 있는 핵심을 보여주는 구절이 있습니다. 내용이 12절 한번 보세요. 12장 12절. 르호보암이 잘못을 뉘우치자 여호와께서 분노를 거두셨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여기에 다 담긴 건 아닌데요. 그래도 이 내용을 보시면 잘 알 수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뭐냐면요. 바로 권선징악과 신상필벌 신학입니다.
이건요, 역대기의 대표적인 신학 사상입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이후에 역대하를 쭉 읽어가실 때 꼭 기억하셔야 되는 관점이거든요. 권선징악, 신상필벌. 역대기 저자는 이스라엘과 유다 왕조의 흥망을 다루면서 각 왕과 백성의 행위에 따라서 하나님의 상벌이 주어진다라고 하는 신학적 원칙을 가지고 글을 씁니다. 역대기가 그렇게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왕과 백성에게는 번영과 평안이 주어지고, 우상숭배, 교만, 불순종 등의 악한 행위에는 재앙, 침략, 멸망 등의 하나님의 징벌이 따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이후에 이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잠언서가 나올 거거든요. 그 잠언에 보면 이 권선징악, 신상필벌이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그거의 대표적인 성경이 역대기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게다가 이 역대기의 저자는 선과 악의 결과가 즉각적으로 나타나는 것처럼 기록을 해요. 오늘 12장에도 그렇고 11장에도 그렇죠. 예. 기간의 차이는 있지만 이 기록은 그렇게 기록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독자들이 신앙적 교훈을 분명히 받도록 하려는 의도가 아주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특별히 징계 중에도 회개를 하면 하나님의 긍휼로 회복의 길이 열린다는 점도 반복해서 보여줍니다. 그것이 오늘 12장에 잘 나타나 있죠. 그래서 르호보암의 모습처럼 회개를 하고 돌이키면 다시 하나님도 이렇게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는 거죠. 이것은 무엇을 의도한 것일까요? 바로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귀환한 유다 백성에게 하나님의 신실함과 주권 이것들을 상기시키면서 신앙 공동체의 정체성을 재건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할 때 축복받고 불순종할 때 징계를 받는다는 이 명확한 신앙적 메시지를 통해서 공동체의 신앙 회복을 촉진합니다. 이것은 당시 포로에서 돌아온 공동체가 과거의 실패를 반성하고 하나님의 언약에 충실할 것을 권면하는 신학적 동기가 여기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주 당연하고 여러분들이 상식선에서 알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지만 다시 한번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그런 교훈일 것입니다. 첫 번째는 순종은 개인과 공동체 모두에게 평안과 축복을 가져다 온다라는 것이죠. 순종의 가치가 자기 자신과 공동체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갖게 하는지 우리는 이 부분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순종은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가족 그리고 우리 교회에도 평안과 축복을 가져다 준다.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말씀을 순종해가고 지켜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반대 측면도 마찬가지입니다. 교만과 불순종은 모두에게 재앙과 징계를 불러옵니다. 특별히 신앙의 성공 이후에는 늘 겸손과 경계가 필요합니다. 내가 성공했다? 그러면 더 겸손하게. 내가 부유하게 됐다? 더 하나님 앞에 일부러 자발적으로 가난의 자리로 나아가려고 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여호와의 가르침을 저버리기가 십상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나눌 때 그런 얘기를 하죠. 우리에게 그렇게 큰 부유함과 또한 성공을 가져다 주지 않으실 때, 내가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면 이만큼의 어떤 성과가 있으면 좋겠는데 라고 할 때 기대하지 못했을 때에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꼭 좋은 일만 있게 하는 건 아니거든요. 하나님은 우리의 성품과 성향을 아셔서 또 우리에게 주시는 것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교만해질 수 있고 불순종해서 재앙을 불러들일 수도 있다라는 것. 이걸 우리가 항상 기본값으로 생각하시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동시에 회개는 또다시 하나님의 긍휼을 불러옵니다. 하나님은 징계 중에도 회개하는 자를 용서하시고 회복의 길을 열어주신다. 그래서 우리가 혹 또 실수하고 잘못했어도 우리는 다시 주님께 나와서 회개하고 돌이켜야 합니다. 그러면 다시 회복됩니다. 순종은 평안과 축복을, 교만과 불순종은 재앙과 징계를, 그리고 그 가운데서 다시 한번 회개는 하나님의 긍휼을, 이 가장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기본적인 교훈을 우리가 놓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들, 주님은 우리에게 평안과 복을 주시고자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우리의 길을 점검합시다. 우리 모습을 돌아보면서 나는 교만하지 않는지, 다른 마음을 품고 있지는 않은지, 불순종의 모습을 갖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면서 주님 앞에서 겸손히 순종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가 되도록 하십시다. 오늘도 겸손히 주님을 따라 살게 하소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이 시간이 되도록 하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듣고 묵상하면서 주님께 나아가십시다. 겸손히 주님을 따르게 하소서. 죄 가운데 거하지 않게 하소서. 순종의 길을 걷게 하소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